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본사쟁이가 여러분께 피해야 할 사고운, 건강운이라는 주제로 오늘 여러분께 재미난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인간이 이 세상에 이제 올 때 태어나면서, 어, 태어날 때는 이제 누구나 이제 건강한 그 육체를 가지고 이제 태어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어떠한 이제 뭐 바이러스에 의해 몸에 뭐 병이 온다거나 아니면 어떠한 뭐 사고로 인해 예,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가는 그러한 일들이 이제 일어납니다. 자, 아무런 사고 없이 그리고 아무런 병 없이 건강하게 뭐 살다 가시는 분은 백 명 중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제 작은 사고, 또 때로는 큰 사고, 그리고 몸에 작은 병, 큰 병으로 인해서 병원을 한 번쯤 다 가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주팔자 이제 여덟 자에 보면은 요 세 가지가 일어날 때 특히 이제 사고 그리고 건강으로 인해서 병원 갈 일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러한 운이 들어올 때 여러분들이 이제 예방만 잘 하시면은 그러한 운을 이제 피해 나가면은 또 건강하고 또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피해야 할 사고운과 건강운이라는 주제로 지금부터 이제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잘 피하셔도 음, 사고운과 건강운을 이제 사전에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로 이제 사주팔자 여덟 자에서 어, 본인이 이제 그 태어난 일주가 본인과 이제 배우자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태어난 날짜에 천간의 일간이 이제 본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그 일지가 일지입니다. 일지, 일주의 이제 일지, 지지의 일지가 이제 소중한 오행입니다. 나한테 아주 상당히 소중한, 소중한 오행입니다. 그러니까 어, 사주 용어로 만약에 희신이나 용신이라고 합니다. 희신이나 용신이면 상당히 좋은 오행이고, 뭐 기신이면은 나에게 이제 좋지 않은 오행입니다. 자, 그런데 일지가 아주 소중한 오행인데, 뭐 희신이나 용신 오행인데, 이게 이제 운에서 어, 십 년 대운이나 이제 세운에서, 세운에서 이제 충이나 형이 들어왔을 때, 요때는 이제 사고나 이제 건강에 이상이 옵니다. 그래서 요러한 운이 이제 특히 십 년 대운과 이제 세운이 막 딱 쳐서 올 때, 요럴 때는 여러분들이 항상 그 사고와 몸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고, 고 해에는 건강 관리를 잘 하시고, 그리고 특히 이 안전사고에 예방을 잘 하시면은 그 안 좋은 그러한 운을 피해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한 운에 사고, 사고와 이제 건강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주 팔자 여덟 자에 혹시 그러한 일이 일어나시는 분들은 음, 그 안 좋은 연애 항상 그 사고와 건강에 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주 팔자 여덟 자에 이제 관살이 이제 태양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 관살이라고 하는 거는, 관이라고 하는 것은 오행의 관이라고 하는 것은 음, 와서 나를 이제 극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가 이제 신강할 때 뭐 관이 한두 개 있고 또 하나 정도 들어오면 이제 괜찮습니다. 근데 이 관이 이제 사주에 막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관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신약사주입니다. 신약사주. 나를 와서 극을 한다 이럽니다. 그래서 관이 안 그래도 관이 많아가지고 내 몸을 이제 극을 합니다. 나를 극을 해가지고 내 이제 인생도 안 풀리고 내 몸도 어딘가 아파서 음, 인생 운로가 이제 풀리지 않는데, 운에서 또 이제 십 년 대운이나 세운에서, 특히 세운에서 이제 관이 또 들어왔다. 그러면 그, 그러한 한 해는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이제 건강상의 문제가 옵니다. 몸이 이제 상당히 안 좋아지는 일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뜻하지 않은 뭐 사고도 생깁니다. 그래서 어, 사주 팔자 여덟 자에 이 관살, 관이, 관이 뭐 정관이고 편관이고 이 관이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많으신 분들은 운에서 관운이 또 올 때, 관살운이 올 때, 그때 건강관리 그리고 사고, 안전사고에 아주 특히 예방을 잘 하셔서 그러한 운에 여러분들이 잘 피해 나가셔서 건강한 그러한 삶을 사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사주 팔자 여덟 자에 인성이 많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인성운이 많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정인 편인이라고 해서 음, 인성운이 세, 뭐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사주에 인성이 많으신 분들은 이 사주가 이제 강합니다. 그래서 뭐 신강사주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인성이 이제 강한데 운에서 또 인성운이 들어올 때, 그때 여러분들의 이제 건강에 이상이 오거나 아니면 사고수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인성이 강하면 이제 식상을 극을 합니다. 자, 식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움직이는 겁니다. 움직여. 나의 이제 오행에서 내가 이제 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움직이는 거, 나의 활동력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인성운이 강하게, 나를 강하게 밀어주는 인성운이 들어오면은 이 식상을 가서 극을 합니다. 자, 식상을 극을 한다는 것은 내 움직임이 묶인다는 겁니다. 내 활동, 이러한 것이 다 묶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운에서는 내 활동이 묶인다는 것은 내 몸이 아파서 이제 활동이 묶이는 것도 있고, 또 사고 이러한 걸로 인해서 내 몸이 묶이는 형국입니다. 내 활동량이 묶이는, 내가 이제 활동을 해야지만 식상이 가서 또 재를 생합니다. 그래서 내가 돈도 벌고 하는 건데 이 식상을 가서 묶고 나면 이 재물도 따르질 않고 내 몸이 이제 묶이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음, 사주팔자 여덟 자에 인성이 아주 태양하게 네 개, 다섯 개 있는데 운에서 또 인성운이 들어올 때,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그 사고와 그리고 건강에 아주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운을 여러분들이 잘 대처해 나가시면은 또 새로운 운이 올 때는 건강한 삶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본 사주행위가 피해야 할 사고운과 건강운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본 사주쟁이의 사주 이야기를 또 재밌게 들어주신 분들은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